예, 할렐루야. 여기는 예, Japan 도쿄 어, Station, 아, 동경역입니다. 아, 서울역보다는 뭐 조금 예, 규모가 크려나요? 어, 그렇게 많이 크진 않을 것 같고, 아, 서울역에는 예, 인천공항에서 어, 대한민국 전역을 가려면은 서울역을 거쳐야 되기 때문에 예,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는데, 어, 여기는 뭐 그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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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항에서 거쳐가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서 그런지 그렇게 이동 인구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어, 예, 뭐 학생들, 단체 관광 온 학생들이 좀 보이고, 어, 그렇게 뭐 많은 인파들이 몰려 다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예, 이렇게 예, 소수들이, 예, 관광객들, 얼마 소수들이 와서 어, 예, 이렇게 예, 사진 촬영을 어, 하고 있습니다. 예, 이 동경, 예, 예, 건물이 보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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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경 건물이 보입니다. 아, 저도 어, 요렇게 놓고 앞에 사진을 한 판 찍어볼까요? 오케이. 예, 예, 지금, 예, 자, 예, 사진이 잘 나오려나요? 야, 여기는, 예, 예, 동경, 예, 예, 역입니다. 아, 동경 Station. 어, 뭐 사람들이 예, 그렇게 뭐 많은 것 같지는 않고요. 어, 예, 동경역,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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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re is 어, 동경, 예, 예. 아, 역시, 어, 어, 일본은 어, 소리에 민감하네요. 어, 조금만, 예, 전도하는데 소리만 조금만 커도 어, 이렇게 낮춰달라고. 어, 지금 어, 소리가 조금 이렇게 들리죠. 어, 요것도 어족에 관리하는 사람들이 이, 그렇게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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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어, 소리를 좀, 예, 예, 줄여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여기는 예, 동경역, 어, 사람들이 그렇게 예, 많지는 않고, 어, 뭐 지방 학생들이 이 단체 관광을 어, 오는 예, 학생들이 예, 많은 것 같습니다. 어, 아까는 꽤 많더니 이제 차를 타고 갔는지 많이 지금 예, 사라지고 있죠. 예, 여기는 아, Japan 도쿄 예, Station, 예, 예, 동경역입니다. 예, 할렐루야. 예, 김치. 예, 여기는 예, 도쿄 예, 예, 동경역. 예, 할렐루야. 예, 예, 사람들이 그렇게 예, 많지는 않죠. 예, 동경역. 어, 여기서 어, 세 번째로 사람들이 많이 모인다고 왔는데 예, 그렇게 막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다. 어, 지금 오늘은 두 군데 더 이제 네 번째로 많이 모인다는 곳이 여기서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어, 아마 또 그곳으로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